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십니까. 이거 방송 찍어요?
<laughs> 오랜만입니다.
해보네, 겨울에.
아, 이제 겨울에는 흘림해야지 이제. 낚싯대가 지금 다 오래돼가지고.
지금 완전 물건 있는데
육육오공. 아, 이 좋아요. 이거 한번 들어볼까요?
이게 밸런스가 엄청 좋아요. 가볍고 하실까 뭐 한번 들어보시면 그냥 아 이거 내 거다.
음.
왜냐면 이게 물건이거든요. 아니 들어
저번에도 그 <laughs> 물건 하나 있는 거 <laughs> 가져갔는데.
그거 그거는 원래 좋았잖아요. 쟤는
아, 대는 좋은데. 오.
아
야, 이게 뭐 제로대 같노?
영육대입니다. 다른데 한 영 점 팔 이상 밸런스 나오고 쫙 쳐보세요.
와.
절대 뭐 틈새는 괜찮죠?
와. 엄청난데요.
맞죠?
와, 멋있다, 이거.
호가 최, 최신형이죠 현재.
이 삼 세대 쓰다가, 아, 지금 지금 장비를 좀 신형으로 바꾸려고.
음.
이걸로 할까? 예쁘다. 올해 거 잘 나왔네요.
잘 나왔죠, 디테일하게.
예.
저 같으면 그냥 영육사입니다, 제 입장에서.
육육. 음. 올해 아직까지 몇 번 선상을 가봤는데 큰 것들이 아직 안 붙었어요.
네.
그저께네. 두 물 정도 더 있어야 되겠죠.
그 해금강 쪽에 고 시작되면 이제 그 안쪽에 여차 그 지나서 이제 구조로까지 다 붙거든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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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직 조금 멀었죠 지금.
아니, 걸리는 게 이게 탁탁. 아, 나 이게 더 좋지. <laughs> 부드러우니까. 수심 봉돌 만들고 있습니다. 포인트에 수심을 대략적으로 생각을 해가지고 봉돌을 사이즈마다 조금씩 나누어서 이렇게 간단하게 봉돌을 만들어 놓습니다.
아들, 밥 먹자. 아들, 물고기 구이 안 먹고 싶어?
응? 먹기 싫어.
아, 먹기 싫어.
응.
지금 물고기 맛있을 건데.
왜?
지금 맛있을 철이야.
응?
물고기 먹고 싶지?
아니? 전혀 먹기 싫은데.
아, 아, 안 먹고 싶어?
이응, 이응.
아, 그래. 알았어. 집사람, 회 안 먹고 싶어?
안 먹고 싶은데.
아, <laughs> 지금 회철인데 과메기보다 회가 더 맛있을 건데. 대박아, 생선구이 먹고 싶어? 생선구이 먹고 싶으면 꼬리 흔들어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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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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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생선구이 먹고 싶었어. 아이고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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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생선 잡아올게. 조금만 기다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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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래 그래. 아이고 아이고 그래. 어디 가지? 음, 뭘 챙겨가나. 음. 온다. 와, 입질이다. 아, 아깝네. 오늘 집에서 아침에 도시락 사왔습니다. 한 번씩 낚시 나와서 도시락 까먹으면 맛있죠. 이야. 안녕하세요. 낚싯대 수리 좀 하려고요. 저번 달에 이거 수리했는데 또 부서졌어요.
음, 뭐 이건 초리 때는 원래 뭐 잘 부서지네.
조리대가. 예.
여기. 근데 이거 빼려면 저희가 열 줘서 빼야 돼서 이거 좀 그을려질 수 있어요, 사장님.
예. 아, 예, 괜찮아요. 괜찮아요.
예, 예. 그러면 초리 복원하고.
예, 수리 복원.
그리고 릴인데 이게 오래돼가지고 공오 년식인데 릴이 오래됐는데 이게 쓰는 데는 괜찮은데 과부하가 생기면 약간 소리가 바깥쪽하고는 베어링 쪽으로는 좀 작년에 다 바꿨거든요.
네. 네. 음. 근데 이거 라인롤러 그 베어링 자체가 소모품이라서 좀 쓰다 보면 또 소리 나게 돼 있어.
아, 십몇 년을 썼는데.
아, 근데 바꾸고 하면 계속 염분에 자꾸 튀면요.
예.
예, 그렇게 될 수 있어요. 일단은 다 한번 점검해 볼게요.
예. 천천히 빨리 해주세요.
<laughs> 네? <laughs> 예, 예, 일단은 복원은 오만 원 나오고요.
<laughs>
그 릴을 한번 분해해서 연락드릴게요.
예. 예, 예, 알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놔두고 가시면 될 것 같네요.
예.
네, 네, 안녕히 가세요.
예, 수고하세요. 예. 예, 형님. 그림 그리고 있습니다. 네. 아, 거제 고기 나와요. 어. 방파제에 고기 좀 붙었습니까? 예. 어, 달려가야죠. <laughs> 예, 예. 알겠습니다, 형님.